오케이, 한방. 와씨. 3000. 그래도 헤카림까지. 이렇게 갈게요 그냥. 갑옷을 봅시다. 어둠 곡궁. 저거라도 챙깁시다. 좋아요. 드디어 어둠 거결이 나왔습니다. 일단 좋습니다. 어둠 거결. 헤카림 페어 너무 좋고. 오, 나이스. 헤카림 이성. 아, 근데 렐이 있어. 아, 잠깐만. 야, 렐이 아니었으면 이길만 했을 것 같은데 이거. 일단 망토. 여기서 reroll을 쳐가지고 이제 이거 삼성을 찍어봅시다. 각이다. 이번 판 각이야. 이번 판 각이야. 받은 데미지를 트루딜. 받은 데미지를 트루딜. <laughs> 이거지. 이 맛이지. 이거 하려고 지금까지 준비한 거거든요. 이거 하려고. 트루딜이 절반 이상. 얘 뭐 거결이 될 수도 있겠죠 이게 그냥 사실. 근데 웬만하면 갑옷 갑옷으로 치명타 데미지를 줄이는 형태로 가고 싶어요. 헤카림 7개.
Ready, Hammer?
그렇죠. 어우, 스턴 미쳤다. 하지만 쓰레쉬가 트루딜 트루딜 피해복 피해복 트루딜. 아, <laughs> 나이스. 이거지. 아, 진짜 기병대 좋긴 하다. 댐감 자체. 그치, 바로 이거지. 아, 너무 좋아요. 이번 판 된다. 되는 판이다.
Don't let the door hit you on your way to hell!
아, 돈이 얼마 많이 나온 거야?
The heavens guide me.
타릭.
삼성이거든요. 삼성 헤카림이 트루딜을 박는다. 트루딜 1000 넘게 들어가거든요. 빡! 빡! 아, 한 방 못 죽였네. 와, 피차는 것 봐. 오케이, 한 방. 와, 씨. 3000. 빡! 나이스. 아, 근데 못 이길 것 같은데, 이거? 오, 평타로 마무리. 1000, 13,000 딜 넣었다. 아, 섀도우 체인. 섀도우 체인으로 가죠. 이러면 이제 물리딜 50% 감소가 되거든요. 싼 거 그래도. 좋습니다. 물리 피해 자체를 주기 때문에 물리 스킬 같은 것도 데미지 감소하겠죠. 평타 때려! 오케이, 한 방에 한 마리. 한 방에 한 마리. 아, 좋아요. 아, 좋아요. 아, 잠깐만. 오, 나이스. 1초 남았는데. 오, 좋아요, 좋아요. 오, 위험했다. 2만 딜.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와, 보호막 몇 개 걸려있는 거야, 이거. 얘가 때려주는 거 좋네요. 방어를 깎이긴 하지만 물리피 50% 감소기 때문에 때려, 빨리! 빡! 아, 뭐, 평타가 안 나가. CC 때문에. 아, 미쳤다. 이게 헤카림이지. 하하. 아, 렐까지 아주 좋아요.
Helpless fight, the hardened live.
일단 여기 넣을게요. 저 리신이 여기서 한 번만 꽝 찍어도 치감 들어가고, 아, 훨씬 전투구도가 좋아졌어요. 모렐로 하나로. 남은 건 뭐 알아서 해결할 거야, 얘가. 그치. 받은 피해 모아서 한 방. 아, 좋아요. 아, 볼리베어. 볼리베어 넣는 거 좋지. 얘를 빼고 볼리베어 광역스턴이기 때문에 리신보다 좀 더 좋을 겁니다. 나이트 하나 뺀다면은 이제 지금은 쓰레쉬가 없어도 상관없지 않을까. 뭉쳐있으면은 볼리베어가 찍는 게 효과가 더 좋겠죠? 볼리베어가 찍는다! 꽝! 광역스턴. 아 그래, 쓰레쉬가 일 잘해. 다리우스가 그래도 딜이 잘 넣네. 일단 모렐로를 일단 띄웠습니다. 조금이라도 모렐로 효과를 늦게 받기 위해서. 튼튼이 조합이야 저거. 꽝! 잭스가 점점 세지네. 잠깐만. 아, 안돼! 아, 이거 진다고? 아, 2만 딜 박았는데 잭스를 못 막아서. 오호.
Let me at 'em.
아, 이거 안 좋은데 나한테. 잭스는 좀 꼭 모아둡시다. 와, 얘는 그냥 수은 아이템을 넣어보네. 아, 오른쪽으로 찍었어 저걸? 아, 이래. 빨리 죽여야 되는데 이거. 오케이. 땡겨왔고 안 죽고 헤카림. 꽝! 나이스! 나이스! 아, 우죽이나? 아, 이거를 무승부한다고? 아쉽다.
Got access.
볼리베어.
I believe in the future of dragonkind.
Crash the mountain upon them.
나이스. 업그레이드. 아, 좋아요. 이거 때문에 하이머딩거 지금 넣었거든요. 고연포는 그냥 공속 증가하라고 그런 거고. 잭스 사놔야겠죠? 삼성 찍지 못하게. 결국에는 맨 마지막 마무리는 이런 게 있어야 돼. 최종적으로 이렇게 하고. 좋아요. 지금 뺄 수 있는 게 나이트 하나.
Made them all crispy.
쓰레쉬 뺄 수 있다 지금. 딩거 때문에 아이번 있는 거 지금 되게 좋아요. 좋습니다. 시너지 싹 바꿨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4기병대, 그러니까 헤카림의 파워를 최대화하는 조합이고요. 탱킹력을 볼리베어 내리지. 그리고 결국 최종적으로 딜러를 뚫어야 되기 때문에, 아니, 탱커 라인을 뚫어야 되기 때문에 단순 헤카림으로 안 돼갖고 딩거를 넣었습니다. 아, 좋아요. 결국엔 딩거가 딜을 해줘야 돼. 3000 트루딜. 아하, 그쵸. 그래도 이렇게 막 버텨야 된다? 그러면 헤카림 뚫어버리는 거야. 받은 데미지 모아가지고 꽉 그냥 터뜨려가지고. 오, 잠깐만. 오, 이거 다 다행이야. 와, 씨, 그래도 잭슨가?
The helpless fight. This is gonna suck for you!
그냥 뭐 여기저기 넣어줍시다. 이제는 뭐 딩거 이성이 찍히냐 안 찍히냐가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구석 배치하면 안 되겠네. 야, 진짜 잘 버틴다.
You made them all crispy.
오, 나이스.
The heavens guide me.
볼리베어 이성까지. 이제는 딩거가 오래 살면 이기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아, 결국 딩거 딜이 너무 중요하고 지금 앞라인이 버티는 것도 버티는 건데. 그쵸? 와, 야, 이렇게 잘 풀렸는데도 힘들었다. Nice. GG. 아, 어둠 거결과 함께하는 헤카림 삼성이었습니다.